아, 또 거미야. 오, 끔찍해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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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노노노노노노노노노. 노노노노, 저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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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래. 오, 나 근데 잘하는데? 컨트롤 괜찮은데? 어. 일로 일로 일로. 오케이, 좋아요. 아, 욕하지마, 조심해. 야, 욕하지마. 그동안 쌓아온 이미지를 생각. <laughs> 아, 얘네 너무 싫죠. 아, 열어. 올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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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악마방 나왔어, 악마방. 제발, 제발 좋은 거. 제발 좋은 거. 오! 혈사포 나왔어. 왜 이렇게 혈사포가 자주 나와? 혈사포 나왔어. <laughs> 우후! 이게 무슨 일이지? 와. 왕을 먼저 잡아야 돼. 가시 밟지 않게 조심. 기 모으고 가겠습니다. 멈춰. 오케이, 멈췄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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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죽였어, 죽였어. 오케이, 죽였어. 이게 뭐지? 체력 나이스.